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저희 카페는 유료 강좌가 있는데요. 각각 정규반과 초급반을 각각 모집하고 있습니다. 정규반과 초급반은 거의 같은 날에 모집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 공지는 초급반만 공지를 합니다. 어, 정규반 같은 경우는 맥스 프로 이, 삼 년차 이상이 들으시면 좋겠고요. 초급반 같은 경우는 프로 이, 삼 년차 이하면 초급반으로 무조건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학원 초급반하고는 많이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어, 내가 뭐 학원 세네 달 다녔어, 그래서 초급반 따위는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희 초급반은 학원을 다니셨더라도 레퍼런스 가이드 위주다 보니까 학원을 다니셨어도 일 년을 공부하셨어도 모르는 내용이 파다하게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초급반을 듣고 정규반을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바로 정규반을 들으시면 저는 상관이 없으나 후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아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일단은 정규반이든 초급반이든 저에게 강의 상담을 하시려면요, 필요한 프로그램이 다음팟 플레이어, 다음팟 플레이어 까는 방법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네이트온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본인 전화번호, 이 세 개는 잊어버리시면 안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강의를 상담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메뉴에 보시면 강의 공지라고 있습니다. 강의 공지를 누르시면 여기 흰색 글이, 다른 글은 필요 없고요. 흰색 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죠. 뭐 언제가 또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초급반 모집글은 요거고요. 요 초급반이라는 글자가 되겠고, 이게 뭐 계속 바뀔 수가 있습니다. 메뉴가 계속 추가가 되니까 현재 지금 아, 녹화할 당시에 초급반이라는 걸 읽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정규반은 여기를 읽으시면 되는데, 정규반 같은 경우도 십육 개월 과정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진도의 양이 나가기 때문에 커리큘럼을 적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상담을 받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 거를 하나하나 그냥 대충 속달로 읽으시면 안 됩니다. 속달로 읽으면 상담이 안 돼요. 정, 하나하나 찬찬히 정독을 하시고요. 그 특히 정독을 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걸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백이십삼 번에 들어가시면 다음 팟플레이어로 상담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동영상 강좌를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음 아이디는 꼭 있어야 되고요. 다음 팟플레이어를 여기 링크대로 눌러서 까신 다음에, 최신 버전 까신 다음에 요 운용 방법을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다음 팟플레이어로 저랑 상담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팟플레이어를 꼭 포함해서, 이걸 포함해서 나머지 이 포함한 일곱 개를 정독을 천천히 읽어주시고요. 여기 수강후기를 들어가시면 국내에 아마 최초일 겁니다. 뭐 여러가지 학원 이런 데서도 수강후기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가 최초냐면 어, 최초로 실명 실명인이 어, 수강 후기를 올리는 어, 국내 최초 카페라고 자부합니다. 어딘가에 숨어서 또 하는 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본 적이 없고요. 그만큼 제 수업에 자신이 있습니다. 각각의 그 수강 후기를 잘난 척 하려고 읽어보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사람들이 어, 현재 처한 데가 뭐 몇 년 차고 몇 년 차고 혹은 몇 달 차고 이렇게 처한 위치에 따라서 자기가 초급반이든 정규반이든 들었을 때 그 느낌을 정말 광고처럼 적은 것이 아니고 솔직한 자기의 후기를 적었기 때문에 열여섯 개 이상 최대한 다 읽는 게 좋고요. 최대한 두 페이지까지는 그 들어간 곳에 댓글과 함께 예, 이렇게 다 읽어주시면 어떤 수업 과정인지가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수강 후기도 다 읽고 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다음 팟플레이어 깔았고 강의 공지를 천천히 읽었고 그 다음에 수강 후기도 어, 두 페이지가량을 댓글과 함께 다 읽으셨다면 이제는 준비하셔야 될 게 네이트온입니다. 네이트온을 최신 버전을 까셔야 돼요. 네이트온은 최신 버전을 까신 상태에서 여기다가 친구 추가, 여기 친구 추가가 있습니다. 친구 추가하시고 친구 추가 검색해서 여기다가 제 아이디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맥스 삼십만 엠에이엑스 삼공다섯 개요. 셋, 넷, 다섯 골뱅이하고 네이트 닷컴. 이제 저는 안 되겠죠. 이걸 해드리려고 해도 검색을 하든지 바로 추가를 하시든지 하셔서 추가를 하실 때 그 친구 추천 메시지가 있습니다. 친구 요청 메시지. 거기다가 반드시 본인 전화번호를, 핸드폰 번호를 적으셔야 돼요. 안 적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서로 연락이 안 되겠죠. 혹은 모르고 안 보내셨다면 예, 추가하신 다음에 저한테 쪽지로 여기 나오면 그 쪽지로 더블 클릭해서 그쪽으로 전화번호를 보내셔도 되고요. 혹은 자기 프로필에다가 전화번호를 넣어 놓으시면, 프로필에요. 프로필에 전화번호를 넣을 수가 있죠. 찍어서 예, 프로필에 전화번호를 넣어 놓으시면 제가 그 프로필을 보고 전화를 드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되도록이면 친구 메시지, 추천 메시지에 전화번호를 꼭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다음 팟플레이어로 상담을 받으셔야 되니까요. 아, 내가 상담을 몇 시쯤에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아, 저한테 시간 예약을 해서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상담이 빨리 끝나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보통 오래 걸리면 두 시간 이상이 걸리니까 시간 텀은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시간은 늦은 시간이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제가 새벽까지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상담을 받은 다음에는 접수를 안 하셔도 전혀 상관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상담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험회사 영업사원이 아닙니다. 저는 뭐 상담을 받았다고 해서 전화번호를 저한테 한번 줬다고 해서 제가 접수를 안 하겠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는 전화를 드린 일이 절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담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